트럼프 미 대통령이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열 배 증액을 압박하는 상황에서 한국이 주한미군에 지급한 방위비 분담금 중에서 집행되지 않은 현물과 현금 규모가 이조 원을 웃도는 것으로 파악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이 부담하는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일 년치보다 많은 액수로 미국이 요구하는 방위비 대폭 증액 주장에 대한 근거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 의원이 국방부와 외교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방위비 분담금 중 집행되지 않은 현물 지원분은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일조 구천백오십일억 원, 미집행 현금은 작년 말 기준 약 이천사백팔십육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현물과 현금이 총 이조 천육백삼십칠억 원 유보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한국이 분담금 약 십삼조 칠천억 원을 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김 의원은 기존 분담금도 제대로 소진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연간 협정의 아홉 배가 넘는 금액을 부담하라는 무리한 요구에 정부가 당당히 맞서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미집행금 문제는 과거부터 지속적인 논란이었습니다. 한미는 이천십일 년부터 설계감리를 제외한 팔십팔 퍼센트를 현물로 제공하는 방식으로 전환했지만 그 액수가 지나치게 많다는 비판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현재 한미는 분담금 총액을 먼저 합의하는 총액형 방식을 취하고 있으며 분담금 산정 근거가 불투명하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이에 따라 미군이 분담금에 대한 사업 소요를 제기하면 이에 맞춰 비용을 지급하는 소요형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의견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다만 소요형은 분담금 지급의 타당성과 집행의 책임성을 강화할 수 있으나 소요가 많으면 분담금이 급격히 인상될 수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조 원이 넘는 미집행 금액과 동맹 분담 강화를 주장하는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기조에 비춰 소요형이 급격한 증액을 억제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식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종연구소 수석연구위원은 트럼프 대통령이 막대한 총액 인상을 주장하고 있어서 소요형이 급격한 증액을 억제할 수 있는 방식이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과거 미국도 일본의 소요형으로 동의해준 것이 실수라고 표현한 것으로 알려져 소요형 전환이 한국에 유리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한미는 앞으로 소요형 전환 여부를 논의할 계획입니다. 제십이 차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의 이행약정에 따라 한미 제도개선합동실무단이 대안적 체제로의 전환을 공동평가 의제로 다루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담 체제를 갖추든 미군의 사업 선정과 계획 수립 과정에서 한국이 타당성을 통제 및 검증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는 것이 우선이라는 지적입니다. 소요형 체제라도 한국이 미군의 사업 추진 과정에 실효적으로 관여할 수 없다면 집행의 불투명성 등 재정 낭비를 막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